최근 이십, 삼십 대 사이에 취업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증 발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탈락이 원인으로 밝혀졌는데요. 심지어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까지 있다고 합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한 학원에서 수강생 오모 씨가 칼에 찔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주변 사람들 말에 따르면 오 씨는 취업 스트레스로 인한 환각 증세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씨씨티비에 촬영된 영상을 살펴본 결과 오 씨가 정신착란에 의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.